이분은 돈밖에 안 보여. 돈도 많이 벌라고 하고 돈 때문에 문제가 있어. 사업수단도 있고 크게 먹고 크게 놀라고 하는 사람이야.
네.
이런 잔챙이는 싫어. 조그만 거 안 해. 억을 가지고 노네. 재작년부터 무너졌는데 크게 무너졌어. 일 터진 거 빨리 수습해야 돼. 내년엔 조금 힘들다. 근데 이 아버지도 좀 이렇게 생각이 많네. 이걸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까지는 딸을 위해서 해준다고 했지.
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어려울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남양주에서 불리고 있는 예화당입니다. 별로 보고 싶지 않은 사람 갖고 왔을 것 같은데.
어, 있어요?
아, 또 열받는 사람 아니야? 보기도 전에 화가 나네.
불러드릴게요. 한번 봐주세요.
뭐 크게 저질렀어? 포부는 엄청 크네. 남자의 기질을 갖고 있네. 여잔데. 사업수단도 있고 크게 먹고 크게 놀라고 하는 사람이야.
네.
이런 잔챙이는 싫어. 조그만 거 안 해. 억을 가지고 노네. 금전도 많은데 크게 놀라 그래. 재작년부터 무너졌는데 크게 무너졌어. 돈으로도 많이 까먹었나 봐. 이분은 돈밖에 안 보여. 돈도 많이 벌라고 하고 돈 때문에 문제가 있어. 이분 옆에 누구 있어요? 조력자나 뭐 도와주고 뭐 그런 사람 있어? 옆에 누가 있다가 보이는데 이 사람 혼자서 하는 게 아니야.
어,
혼자 힘으로는 안 돼.
지금 현재 상태를 좀 궁금해요. 마음을 좀 읽어보면은 어떨까요?
쓰러지면 일어나고 쓰러지면 일어나는 오뚜기 인생이야. 바닥까지 가도 일어나. 몇 번 그렇게 했을 거야. 근데 지금은 많이 힘들다. 일어나긴 일어나지만 많이 힘들어.
진실성이 있는 사람이.
진실성은 없어 보이는데 어떻게 진실성만 가지고 이 자리를 받겠어. 이렇게 크게 뭘 하는 사람은 내 진실을 가지고 할 수는 없어.
네.
그럼 크게 안 돼.
음,
그 자리에 올라가려면 이 진실성만 갖고는 안 돼.
네네. 뭐.
50대 50이야. 근데 보여지는 거는 되게 진실돼 보이네.
아버지가 조력자인데 문제를 이 아버지가 해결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올해는 좀 해결해 줄 수 있어. 일 터진 거 빨리 수습해야 돼.
해야 된다.
내년엔 조금 힘들다. 근데 이 아버지도 좀 이렇게 생각이 많네. 이걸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누군지 알려드려볼게요. 아버지 한번 보여드리고 얼굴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 사람이
귀신에 씌었나 보지. <laughs> 귀신에 씌었어. 지 지적으로 한 게 아니라 뭐 귀신이 씌렸으니까 그런 짓을 했겠지.
음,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술을 먹고 그런 짓을 해.
그,
이 귀신 붙은 거야. 조상 귀신이 붙었지. 이 사람은 100% 굿이야.
음,
굿해야 돼요.
볼게요.
이분은 자기 위에는 아무도 없네. 그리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딸한테는 어떤 아빠였을까요?
말 그대로 조력자 옆에서 다 해주는 아버지지. 지금까지는 딸을 위해서 해준다고 했지.
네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어려울 수도 있어.
이번에 안 해주면 안 된다 했잖아. 근데 이걸 어떻게 해주겠어. 이거는 못하는 거야. 다른 건 다 해줄 수 있어도 이거는 안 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아무런 입장 표명이 없어요.
할 수가 없는 거지. 이 상황까지 왔는데 어떻게 해. 전에는 뭐 다 해줘도 똥구녕까지 다 닦아줘도 지금 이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3년 전부터 있었어. 근데 이제 이게 되게 크게 터진 거지.
와.
그리고 이 사람한테 돈으로도 많이 들어갔었어. 3년 전부터. 근심 걱정 이런 걸로 많이 들어갔는데 이제 이번에 크게 터진 거야.
있어가지고. 언제가 가장 이 사람이 위기로 딱 보이세요?
앞으로 12월 수습하기 어려워요.